윤석열의 국가안보실이 국가안보를 농단했습니다. 농락했습니다. 윤, 윤석열 그는 내란 수괴가 아닙니다. 윤석열 그는 내란 외환 수괴입니다. 우크라이나에 불법으로 군사 장비를 지원하고 국가안보를 농단한 윤석열 전 정권을 강력히 규탄한다. 국방부는 우크라이나 원조 계약서 원본을 조속히 공개하라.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오늘 우리는 윤석열 정권 당시 대한민국 국군에도 부족한 우리 군사 장비가 사실상 불법적으로 우크라이나의 무상 양도, 무상 원조된 충격적 사태를 국민 앞에 고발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지난 윤석열 정부는 이십삼 년 칠월부터 이십사 년 오월까지 우크라이나에 대해 장애물 개척 전차 등 십칠 종 총 삼백억 원이 넘는 국군의 군사 장비를 무상 대여해 주었습니다. 그러나 우크라이나에 지원된 해당 장비 모두 우리 국군에도 턱없이 부족한 장비들로 확인되었습니다. 즉 국토방위를 위해 국군의 우선 보급 및 전력화되어야 하는 군사 장비들이 우크라이나에 불법으로 지원된 것입니다. 국민의 안전과 국군의 전력을 갉아먹으면서까지 우크라이나에 퍼준 것입니다. 믿기 어려울 정도로 무책임했던 정권입니다. 국민의 안전과 국군의 전력을 갉아면서까지 우크라이나에 퍼준 것입니다. 군수품관리법 제십사 조 군수품 대여 조항을 보면 국방장관은 각 군의 운영이나 작전에 특별한 지장이 없다고 인정될 때 군수품을 대여할 수 있습니다. 라고 명확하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자료를 한번, 예, 자료를 한번 봐주시면 윤석열 정권 당시, 예, 윤석열 정권 당시 십칠 종 장비 모두 보유율이 백 퍼센트가 아닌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 중 장애물 개척 전차는 기동군단의 핵심 장비임에도 불구하고 예산이 부족하여 이천이십칠 년에 보급 예정이었습니다. 이런 핵심 장비를 포함해 다양한 군사 장비들이 우크라이나에 지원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